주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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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 아, 오리가 안 걸리네, 오리가. 하이요.
하이요. 선생님 직업 뭐예요? 깐부예요 저랑.
저랑, 아, 진짜요? 일로 와봐요.
안녕하십니까.
거리 유지해도 괜찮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낙엽은 좀 오른쪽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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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사람 너무 많은데? <laughs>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야?
룰루랄라님께서 제가 밑에 있는지 모르셨는지 썰고 내려가셨거든요. 그 시체 위치는 마당 그 사보 전기 사보 하는 데 아래입니다.
아하.
일단은 제가 썬 건 아니고요.
네네.
그 서쪽 거실에 있었는데 아 저 진짜 피 뽑힌 겁니다.
아니다. 네네네. 아니, 아니, 일단 끝까지 듣겠습니다. 조용히 하고.
약간 왜냐 아 진짜 피 뽑힌 건데 뭐 어떻게 할 말이 없네요. 너무 초반에 일어났고 저도 칼 잡으면 바로 써는 스타일이라.
안녕하세요.
하이요. 맞죠? 죄송합니다. 제가 죽을 게 너무 무섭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나가지 않을 거예요. 누가 죽든지 나만 살으면 되니까. 좋아요. 빠르게 고쳤어요. 여기서 킬이 나길 빌어봅니다. 제발 내 앞에서 킬해줘. 아니면 바, 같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님들아, 저 죽을 뻔했거든요. 아, 진짜 오구리님이 그 부엌에서 <laughs> 서브 미션을 하는 그 위치에 계셔가지고 제가 살짝 떠봤어요. 확실한 게 아니니까. 오구리 서브 미션 했다, 오구리 서브 미션 했다 하니까 바로 칼을 들고 저를 죽이려고 종까지 따라오셔가지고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냥 쳐버렸어요.
아니, 네, 저는 이제 칼 뽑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하고 그 위에서 이상한 레시피?
응, 응.
그거 뽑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서 불을 붙이고 밑에 식당 이제 밥 먹는 미션 있어가지고 밥 먹는 시- 미션 하려고 가는데 <laughs> 호두님이 호들갑 떨면서 가길래 저 당황했거든요, 진짜로.
네네. 아, 일단은 아피지님 그럼 바로 하시죠.
그냥 우연히 길을 겹쳤다.
아, 따라간 거 맞고요. 사법 미션 했습니다.
<laughs>
우와.
개추요.
와, 진짜 근데 솔직히
아,
술자리?
거인님들. 오,
아하. 자, 암살자 한 발.
오케이.
어, 남았을 수도
아니 아니 아니요.
흉내쟁이 잘 가고,
있고 죽었을 수도
이거
흉내쟁이 잘 가고.
있고.
아니 그,
암살 암살자가 죽은 거예요. 제가 흉내쟁이거든요.
네, 잘 들었습니다.
아하.
아, 맞아요?
아.
아, 휴, 흉내쟁이였다?
아니 근데 내가 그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종까지 따라오셔가지고 전 진짜 소름이 돋았거든요.
아니 근데
종까지 안 따라갔어요.
아, 그러면 더 정보 없나요?
더 정보가 없어요. 저는 그냥 계속 웃으면서 다녔는데
그 저분이 저, 그러니까 저분이 근데 후행님이 자살이라는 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저러니까 진짜 그래요. 왜냐면 제가 사고 미션을 했다고 하고 나서 암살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제가 그 흉내쟁이면 암살자가 네 명이었을 텐데 룰루날라님 잡혔고 제가 이제 암살자인 줄 하면 알았을 테니까 잘못 찍어서 죽었을 거잖아요.
아, 맞네.
그러니까 전 아니라고요.
아,
아니 저도 저 말이 팩트인지는 죽여보면 나옵니다.
어떡해.
할 거 다 했다 흉내쟁이로.
모두님. 아 그래.
미안해.
흉내쟁이로서.
와.
음.
사실 흉내쟁이로서 일 인분 한 건 맞죠?
아야.
어, 다채민님 우리 같이 깐부 맺기로 했었잖아요.
그니까 어디 가셨어요? 선생님 찾다가 끝났네. 일로와 일로와. 어 뭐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나 죽이면 주전자. 맴맹?
아, 아, 맴매님 네.
저 저는 가까이 오면 바로 썰게요. 저 저 저 칼 찍거든요.
어, 우리 우리 여기 가만히 있어요.
오지 마세요.
스페이스 누르고 있을 겁니다. 오지 마세요.
우리 괜히 갖다 죽어요, 다채민님.
그니까 가만히 있자.
어, 오케이,
뭐야, 두리안이 뭐야?
<laughs> 어,
두리안님
방 안에 네 명이 갇혀있는데?
두리안님
알려줘.
저 우리 저 우리 아니에요.
맞잖아요.
우리
저 근데 아까 불 꺼졌을 때 저 어떻게 봤어요?
죽이지 마.
저분 또울인데?
뭐야? 다채민님
누구야 누구?
죽이지 마.
누가 누가 또 우리예요?
죽지 마세요.
두리안님이요.
두리안님.
그래도 퀘스트를 좀 어느 정도 해놔야 숨어 있어도 양심이 안 찔리니까. 제가 또 퀘스트 하면 진짜 빨리 하지 않습니까? 이러다 죽을 수 있지만 망했고요.
아, 두...
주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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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유 두리안님.
오케이 오케이. 어!
어떻게 도도새님 아니었으면 저 죽었어요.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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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도도와 도도새님 아니었으면 저는 두리안님한테 죽었을 거예요.
아니 왜 갑자기 저?
맞아요?
아니 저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확인하시더니 갑자기 화재 쏴버렸거든요.
아니야.
아, 비둘기 환기 겸 문 닫혔으니까 죽은 사람 있나 확인 겸 해서 눌렀습니다. 한 사람은 없는 것 같네요.
그
어, 저 두, 저 두리안님 의심하고 있는데 두리안님 만났다.
비둘기다 아니다. 아니 우리 우리 셋이 있으니까 안전하죠. 제가 신고해드릴게요. 혹시 죽이면. 저 전
갈게요.
나 일단은 나 쿠, 나 일단은 쿠마님 따라갈 거니까 내가 죽으면 쿠마님임.
어,
네.
근데 저분 비둘기로 의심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근데 그거 오리도 되잖아요.
어 일단은 아니 제 말씀 들어봐요. 제가 서재에서 퀘스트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두리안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저가 있는 걸 확인하시는 거예요.
불 껐다. 내 옆에 앞뷰지. 내 옆에 앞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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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확인. 그래가지고
내 옆에 앞뷰지. 내 옆에 앞뷰지. 이 사람 말 안 한다. 이 사람 말 안 한다.
이거 변장 아니에요?
내 옆에 앞뷰지.
어, 뭐, 뭐 하세요?
아, 왜 말 안 해? 당신이 말 안 해.
변장 아직 살아있어요?
뭐 하세요 거기서? 뭐 하시는 거죠?
갔어요?
사람들 다 갔다.
<laughs> 개 무섭죠?
어, 개 무서워.
선배님 저 너무 무서워요. 저 퀘스트를 못하겠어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야겠다. 저 미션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어, 뭐야?
맞습니다.
그죠?
제가 그 땅에서 이 앞교주님인가 그분이 이제 있는 거 보고 또 거기 시계 있는데 그 각시탈님이 계셨는데 라피랑님이 각시탈님을 써시는 거예요.
둘이나 죽었죠?
그러면서 이제 저를 보고 신고하러 가길래 제가 떨었어요.
쿠마님 달죠?
왜요?
질문 하나만 해도 되나요?
네.
그러니까 라프랑님이 각시탈님을 썰고 쿠마님이 라프랑님을 썬 거예요?
네. 네.
근데 왜 신고는 각시탈님 돼 있어요?
미우새 한 번만. 이게 지금 쿠마님이 오리라는 생각으로 가정을 잡고 말을 해, 생각을 해보면 지금 라프랑님이 각시탈님을 죽였잖아요. 그러면은 쿠마님이 라프랑님을 죽였죠? 여기까지는 일단 돼요. 거기서 만약에 쿠마님이 오리였다. 이러면 굳이 신고할 이유가 없어요. 거기서.
그래요. 앞교주님도 바로 위에 있는 거 뻔히 보이는데 제가 거길 어떻게 도망을 가요?
근데 원래 써, 썬 거를 먼저 신고하지 않아요?
식당에서 베리는 데를 뺑 돌아서 올라가는 그까지 가는 건.
아니, 근데 썬 거를 먼저 신고하지 않아요? 왜 각시탈을 신고한 거예요?
그건 그런데
아, 그러니까 이거 말해, 그러니까 이게요.
라프랑을 신고를 안 하고?
썰, 썰자마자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보고 자기가 신고를 하러 가, 가는 게 보였어요.
신고를 하러 가는 길에 죽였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사람은 신고
이미
아, 그러니까
죽이고 바로 누...
지금 이미 우리가 둘이 죽었고 오리 하나고 나머지 다 중립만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쿠마님을 살려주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쿠마님? 거의 지금 오리가 둘이, 둘이 죽었잖아요.
네.
쿠마님의 명예로운 죽음으로 우리가 이제 오해를 풀 수가 있긴 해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전 몰라요. 그냥 하세요 그러면.
개추요.
오케이, 건너뛰기 합니다. 마지막 말이 너무 영혼이 있었기 때문에.
아, 저 너무 힘들어요 설명하기도.
이러면 잘한 거지. 저 정도 해서 사람들이 인정해줬으면 잘한 거예요.
어.
어, 마리아.
제가 칼직이라서 근데 다채민님이 너무 숫자 줄이려는 그런 게 보여서 솔직히 누구 시체가 신고된 거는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쿠마님이 따라가면서 썰었으니까 썬 시체보다 더 앞에 있을 수도 있어서 그게 각시탈님 시체가 더 가까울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누구 시체 뭐 그런 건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제 기준에선 근데 너무 그냥 숫자를 줄이려고 하는 게 보여서 제가 썰었는데 제가 살아있거든요.
그쵸.
그냥 저도 교환될 수 있으니까 말하는데 제가 보안관이고요. 그래서 그냥 썰었는데 살아있네요. 이상입니다.
이거 지금 맴매님이 보안관인 게 확실한 것 같고 이러면 이거 거위 입장에서 쿠마님 달아볼만 합니다. 왜냐면 쿠마님이 자경단이라고 하면 죽어서 미션 하시는 게 훨씬.
그쵸. 어차피 능력 없으니까 이제.
두리안이요. 그 헤어나가지고 돼서 돼서 다채미님이 내 깐부 어딨어 이러면서 찾으러 가셨거든요. 혹시 채민님 깐부 누구세요?
저요. 주전자입니다.
어, 막 찾으러 다니셔가지고.
제 깐부가 죽었어요.
그럼 혹시 직업은 뭐라고 들으셨어요, 다채매님한테?
근데 제 직업만 까고 깐부 직업은 못 들었어요.
그럼 깐부가 아니잖아요. <laughs> 일방적인 그냥 저거구만.
일방적 깐부,
<laughs> 아, 이게
아, 근데 오리, 오리나 송골매가 살아있나 보네.
저, 어, 그쵸.
어, 어. 두리, 어, 어, 다 계시네.
이제 할 수 있는 일이
<laughs>
두리안님.
없나?
전 두리안님 의심합니다.
뭐예요?
쥐잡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퀘스트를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어, 이게 더블 킬은 아닐 텐데.
깐부 깐부 죽여버리셨네요.
아, 제 깐부. 그래서 저 죽이시게요? 저 쥐잡기 다 하고 죽이시면 안 돼요?
아니.
저 쥐잡기. 아, 씨, 쥐 겁나 빨라. 안 돼!
지금 뭔데요?
저요? 아.
지금 왜 비밀이래?
두리안님?
맨맨님 혹시 칼 들고 계세요?
네, 저 칼 있죠. 저 보안관인데 선량한 보안관. 지금 직업 뭐냐니까요?
그러, 그러, 그러면
<laughs>
피지컬 싸움 하나? <laughs> 두리안님이랑
어, 어, 깜짝이야.
비둘기 조심, 비둘기
아무리 봐도
피지컬 싸움?
조심.
오리인데 저분?
네, 저, 저, 저 두리안 의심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네.
아니 저분 아까 불, 불 꺼졌는데 절 발견했다니까요. 아, 아까 전에.
붙지 마요, 붙지 마요. 비둘기.
아니, 제가 서재 혼자서 퀘스트하고 있었는데.
맴매님, 맴매님. 이거 이거 쿠마님 썰어봐요 한번.
네.
아 밑.
누구요?
쿠마요? 아, 쿠마님?
네, 아직도.
아니, 왜?
뭐야?
야, 끝난 끝난 듯?
썰었네, 썰었네.
비둘, 아,
아이고.
오케이,
까비.
미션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역시!
아, 도도새구나.
아, 이거 자경단이 썰려고 일부러 냅둔 거구나.
아, 자유단이 살아있었네.
어, 어, 어. 그랬나봐.